안녕하십니까. SD명문학원 날다김 선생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또 교과서 들어왔는데 어, 광명시 충현고등학교를 위한 어, 시험 대비 영상이고 어, 교과서는 이제 고일 영어 금성 최인철 교과서 사과 들어가고 어, 충현고 학생 아니어도 이 교과서 이용하는 많은 학생들 많은 도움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선은 이제 사과 문법 먼저 정리를 하고 가는데 세 가지로 나눠서 지금 사유동사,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의 수동태 요 세 가지로 나눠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나와 있는 게 사유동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교과서에 이제 두 번 나와요. 두 번 나오고 교과서 자체에서 문법상으로 이제 빠져나와 있는 부분은 아닌데 중요한 부분이어서 어, 따로 빼서 설명 좀 하겠습니다. 자, 사유동사라는 게 뭐냐면 이, 이 사유라는 게 어떤 이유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생각, <clears throat> 생각을 나타내는 사유동사. 그래서 생각을 나타내는 동사인데 어, 여기에 지금 다섯 개 동사의 첫 단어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반드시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clears throat> be 나와 있는데 이제 believe죠. believe, 믿다. 그 다음에 imagine, 상상하다. 그 다음에 guess, 추측하다. 그 다음에 suppose, suppose 가정하다, 생각하다. 그 다음에 think, 생각하다. 요 다섯 가지의 동사를 우리가 사유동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사유동사의 특징이 뭐냐면 yes or no로 대답할 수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yes나 no로 대답할 수 없으면 반드시 뭐로 문장을 그 의문문을 시작을 해야 되냐면 의문사. 의문사로 문장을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의문사로 물어보면 yes나 no로 대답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어, 반드시 사유동사가 들어간 문장은 어, 의문문이 될 때 의문사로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생각하실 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믿냐 안 믿냐, 상상하냐 안 상상하냐, 그러면 yes나 no로 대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믿냐, 어떻게 상상하냐, 어떻게 추측하냐, 그 다음에 어떻게 가정하냐, 어떻게 생각하냐. 그래서 어떻게가 들어가기 때문에 yes나 no로 대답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의문사로 문장을 시작하자라는 거죠. 자, 그 다음 걸 보겠습니다. 이제 문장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면 자, 여기에 문장 두 개를 합칠 건데 Do you think? 생각하냐? 그 다음에 What can I do for you? 내가 당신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두 가지를 합칠 건데 자, 지금 여기에서 그 처음 거는 그대로 쓰는 거예요. Do you think 하고 이 뒤에 요 뒤에 문장이 뒤, 어, 붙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 think라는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의문문이 간접 의문문의 형태로 들어가야 돼요. 간접 의문문은 우리 삼과할 때 문법 정리할 때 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what 의문사 들어가고 그 다음에 주어 I, 그 다음에 can do for you 이렇게 들어가는데 지금 이 문장은 틀린 문장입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여기에 think라는 사유동사가 들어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think라는 사유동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문사로 시작을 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의문사 what을 문장의 앞으로 빼줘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면 의문사 what 앞으로 빼주고 그 다음에 Do you think I can do for you? 이렇게 쓰는 것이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문장을 딱 봤을 때 첫 문장이 Do you think what, can, what I can do for you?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맞는 것처럼 보이고 What do you think I can do for you가 틀린 것처럼 보이지만 어, 첫 문장은 틀린 거고 두 번째 문장이 맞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유동사가 들어갔으므로 반드시 의문사로 시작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교과서에 있는 문장을 토대로 어, 지금 나온 건데 Do you think what will happen to us if we keep polluting the environmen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눈에 가야 되는 게 요거죠. think라는 사유동사 그리고 의문문. 사유동사가 들어갔는데 의문문이 들어갔다라고 하면 반드시 머릿속에서 아, 의문사로 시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들어야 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나와 있는 what라는 의문사를 앞으로 빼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인 문장은 What do you think will happen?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어, do you think 생각하냐? What will happen? 뭐가 발생할 거냐? To us, 우리에게. 만약 우리가 계속해서 환경을 오염한다면, 오염시킨다면 어, 무엇이 발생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느냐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간단하다 하면 간단한 거지만 생각을 쉽사리 할 수는 없을 수 있어요. 문장을 해석하다가. 그래서 어, 공부를 좀 많이 해두시길 바랍니다. 다음이요. 자, 이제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입니다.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란 삽입절이나 등위절을 이끌어서 빈칸 뒤에 쓰인다라고 되어 있는데 콤마 콤마 뒤에 쓰이는 관계대명사를 우리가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혹은 비제한적 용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자, 문장이 나가다가 컴마가 찍히고 관계대명사가 나온다. 여러분 머릿속에서 관계대명사가 들어가면 뒤에 구조가 어때야 된다라고 배웠죠? 관계대명사 뒤에 구조는 반드시 불완전.
불완전한 구조가 이어져야 된다는 게 머릿속에 있어야 되죠. 왜냐하면 관계대명사 자체도 명사이기 때문에 어, 전체 구조에서 명사인 필수성분이 빠져버리면 뒤에 구조는 반드시 불완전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선행사가 사물이나 절, 구가 나오면 관계대명사는 which를 쓰게 되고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를 쓴다라는 건 뭐 상식적인 얘기인데 기억하실 건 뭐냐면 선행사가 절이나 구가 나오면 절이나 구를 선행사로 받아서 어, 관계대명사를 쓸 경우에는 which밖에 없어요. 영어에서 선행사를 절이나 구로 할 수 있는 것은 영어의 which밖에 없다는 거 기억하시고, 또 하나 기억하실 건 바로 앞에 사물, 바로 앞에 사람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그거에 맞춰서 which나 who를 쓰는 게 아니라 떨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문장의 처음에 있을 수도 있고 중간에 있을 수도 있고 끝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선행사가. 그래서 해석을 완벽히 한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뭔지를 지정을 해줘야 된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이요. 자, 기억할 사항이라고 돼 있죠. 뭐뭐와 뭐뭐는 <clears throat> 절대로 계속적 용법으로 쓸 수 없다. That. 관계대명사 중에 that과 관계대명사 중에 what은 절대로 계속적 용법, 즉 컴마 뒤에서 쓸 수 없다라는 걸 기억을 하십시오. 그래서 또 기억하실 건 뭐냐면 무조건 컴마 찍고 that이 못 나온다가 아니라 컴마 찍고 접속사 that은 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어, 컴마 찍고 that이 나왔는데 뒤에가 완전한 구조다라고 하면 그거는 접속사니까 그거는 되는 거예요. 근데 컴마 찍고 that이 나왔는데 뒤에가 불완전하다. 그러면 관계대명사니까 그건 안 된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요 두 개는 컴마 찍고 못 쓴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는 뭐로 바꿔 쓸 수 있냐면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꾸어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가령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컴마 찍고 which가 나왔다라고 하면 해석은 그런데 그것은 혹은 복수면 선행사가 그것들은 이라고 해석을 하고 주격일 경우에는, 만약에 목적격일 경우에는 그것을이라고 하시면 되고 얘는 and it 혹은 and they로 바꿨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컴마 찍고 who가 나왔다. 해석은 그런데 그는, 그녀는 혹은 그들은. 목적격일 경우에는 그를, 그녀를, 그들을 이렇게 하시면 되고 뭐랑 바꿔 쓸 수 있냐면 and he, she, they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는 것까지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and가 나왔다라고 해서 이걸 그리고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라고 하면 이야기가 계속 진행될 거다라는 뉘앙스를 풍기는데 이거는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설명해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라고 전환으로 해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이요. <clears throat> 이제 문장을 통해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다 교과서에 있는 문장입니다.
자, air pollution has greatly decreased thanks to the help of volunteers from neighboring countries who have planted trees in many parts of China. 되겠습니다. 자, air pollution, 공기 오염이 has greatly decreased, 감소되었죠. 엄청나게 감소됐는데 thanks to 뭐뭐 덕분에 the help, 도움인데 누구의 도움이냐면 volunteers, 자원봉사자 from neighboring countries, 이웃한 국가로부터의 자원봉사자들의 도움 덕분에 공기 오염이 엄청나게 줄었습니다. 컴마 찍고 who가 나왔는데 어 앞에 countries라고 어, 사물인데 who가 나왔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who의 어, 선행사가 앞에 나와 있는 이 volunteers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volunteers 복수니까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And they로 바꿨을 수 있고 그런데 그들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그래서 그런데 그들은, 그리고 they를 써야 되는 이유는 뒤에 동사가 have라는 복수형 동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수일치상 어, 복수로서 어, they가 들어간 게 맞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그들은 have planted, 심어왔어요. trees, 나무를 in many parts of China, 중국의 많은 지역에 나무를 심어왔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바로 앞에 있는 명사가 사물이니까 which가 아니라 해석상 많은 나무를 삼, 심는 것은 사람이니까 volunteers가 선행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번 문장 보면 The remarkable development of engineering and chemistry inspired Korean researchers who have tried to solve severe drought problems. 자, remarkable, 주목할 만한, development 하면 발전, of engineering, 공학, 그리고 chemistry, 화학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공학과 화학에서의 주목할 만한 발전이 inspire, inspire 하면 영감을 불어넣다, 고무시키다 이런 뜻이죠. Korean researchers, 한국의 연구원들을 고무시켰대요. 컴마 찍고 who죠. 사람인데 바로 앞에 사람 나왔네. 그러면 얘가 선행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그런데 그들은 하고 and they죠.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안전한 이유는 뒤에 또 have라는 복수형 동사가 나왔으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데 그들은 have tried, 노력해왔죠. 뭐 하려고? solve, 풀려고. 뭘 풀어? severe 하면 심각한, drought, 가뭄, problem, 문제를 풀려고 노력해왔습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하실 거는 요겁니다. 여기 이 일 번 문장에서 컴마 찍고 who 나왔는데 앞에 countries가 나왔으니까 이걸 어, 선행사를 요걸로 착각해가지고 and하고 요 which를 쓴다라고 하면 요건 틀린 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간단한 거지만 생각을 잘못하면 바로 오답을 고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해석을 저, 어, 정확하게 해 놓으셔야 됩니다. 다음이요.
자, 문제입니다. 일 번 Tom said he didn't know Jesse, who is a lie. 했는데, 자, 탐이 말했죠. 뭐라고? 접속사 that 빠졌고 he didn't know, 그가 알지 못한대. 제시를 알지 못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컴마 찍고 who 나왔는데 어 앞에 제시 사람이니까 who 맞는 것 같처럼 보이는데 뒤에 보면 자, 그런데 그는 is a lie, 거짓말이다. 그런데 그 받은 게 제시 아니야. 그런데 그는 거짓말이다. 사람한테 쟤는 거짓말이야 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틀린 거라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요 who는 틀렸고요. 그럼 선행사가 뭐냐? 거짓말인 게 뭐예요? 그가 제시를 알지 못한다라는 것. 즉 앞에 나와 있는 요 절 전체가 선행사란 말이야. 자, 절이 선행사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절 전체를 선행사로 받을 수 있는 관계대명사는 영어에 which 하나밖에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반드시 which를 써야 되겠다. 그래서 탐이 말했는데 그가 제시를 모른다. 근데 그건 거짓말이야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이번 문장 보면 자, my brother that lives in New York is a dentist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컴마 컴마에서 지금 삽입되어 있는데 자, 나의 brother는 어, dentist, 치과 의사다 이랬는데 컴마 찍고 that 나왔죠? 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컴마 찍고 that이 나올 수 있는데 그때 나올 수 있는 that은 접속사로서 뒤에 구조가 완벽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를 보면 바로 뒤에 lives라는 동사가 나왔으니까 얘는 접속사가 아니라 관계대명사라는 얘기죠. 주격. 그런데 컴마 찍고 that은 관계대명사는 못 온다고 했으니까 이게 아니라 who가 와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나의 brother는 근데 걔는 뉴욕에 살고 있는데 치과 의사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삼 번 문장 보면 자, Robert Brown wrote two books that both ranked among the top ten novels in the same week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로버트 브라운은요, write, wrote 썼는데 two book, 두 개 책을 썼죠. 자, 컴마 찍고 that 나왔죠? 어, 무조건 틀린 게 아니라 뒤에 구조를 봐야 된다라는 거죠. 뒤에 보면 ranked라고 해서 동사 나왔죠. 그럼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 그럼 틀린 겁니다. 그래서 that이 아니라 which가 와야 되겠죠. 그래서 두 개 책을 썼는데 그런데 그것 둘 다, 그런데 그것들 둘 다. 얘는 and they겠죠. 선행사가 책 두 권이니까. 그런데 그것들 둘 다 ranked, rank 됐어요. 순위에 올랐단 말이야. Among the top ten novels. 어, 열 개 최고의 소설. In the same week. 똑같은 그 같은 주에 열 개 최고 소설 사이에 어, 순위에 올랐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것도 교과서에 있는 연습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는 쉽게 여러분들 익히고 시험에 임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이요.
자, 세 번째 문법 내용은 현재 진행형의 수동태입니다. 자, 이거는 현재 진행형이랑 수동태랑 합쳐진 건데 현재 진행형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be 플러스 ing죠. 그 다음에 수동태는 be 플러스 pp. 그래서 be 플러스 ing에다가 또 be 플러스 피피를 합치니까 어떻게 된다? be 플러스 나오고 be의 ing니까 being, 그 다음에 pp. 그래서 해석은 얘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얘는 되어지다 라고 하니까 해석은 뭐뭐 <clears throat> 되어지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해석은 뭐뭐뭐 되어지고 있는 중이다라고 쉽게 하시면 되고 우리는 형태를 기억하셔야 돼요. be, being, 피피라는 진행형의 수동태라는 형태를 기억하시고 자, 밑에 문장을 보시면 A sufficient supply of clean water using the technology is now being developed 그랬는데 sufficient 하면 충분한, supply 공급, 뭐에? clean water 깨끗한 물, 깨끗한 물의 충분한 공급은 하고 using the technology는 삽입된 분사구문입니다. 사용하여, 뭘 사용해서? 기술, 그 기술을 사용해서 깨끗한 물에 대한 충분한 공급은 is now being developed. 지금 개발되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발전되어지고 있는 중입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억하실 건 요게 단순히 진행형만 쓰거나 요게 단순히 수동태만 쓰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이 지금 수동으로 일어나면서 어, 발생되어지고 있는 중이다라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요런 것이 요런 그 진행형의 수동태라는 개념이 나온 것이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이요. 자, 실제로 이제 어떻게 쓰이는지 보겠습니다. 자, greenhouse gases are being trapped within the Earth, uh, Earth's atmosphere. 자, greenhouse gas, 온실가스죠? 온실가스가 요게 나와 있죠. Be being 피피. Trap이라는 게 가두다라는 뜻인데 가스가 가두는 게 아니라 가두어지는 거니까 수동태를 썼고 지금 그 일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진행형까지 들어간 거죠. 그래서 가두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가두어져지고 있는 중입니다. Within 뭐 안에서? The, uh, the Earth's 지구의 atmosphere 대기, 대기권. 지구의 대기권 안에서 어, 이 온실가스가 가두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정도입니다. 자, 요것도 이제 교과서에 나오는 건데, 어, oh no, 오, 이런. 우리 집이 하고 지금 여기에 동사가 들어가는데 blow away라는 동사 형태를 응용하라고 되어 있죠. blow away 하면 이제 날아가다 그러죠. 날아가다. 불어서 바람이 불어서 날아가다. 근데 이제 여러분 교과서에 보면 애니메이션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바람이 불어서 집이 날아가는 그런 내용에 들어가 있는 삽입되어 있는 문장인데 지금 날아가고 있으면서 날아가져지는 거니까 수동인 거죠. 그래서 진행형의 수동태를 쓰는데 my house is 단수니까 그 다음에 being Blow의 과거분사가 blown이죠. 그래서 우리 집이 지금 날아가고 있는 중이야 라고 해서 is being blown이라고 쓰시는 게 맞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까지가 이제 어, 문법 사과의 문법 사항이고 요거는 반드시 머릿속에 넣고 어, 본문 분석할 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문 분석에서 뵙겠습니다.